강습이네? 우리가 공격이구나. 오늘은 오자키님께서 굉장히 별풍선을 많이 쏴줬기 때문에 음... 월탱 여기까지 할까? <laughs> 먹티? 먹티 좋은데 이거? 먹티 각인데. 아, 간지러워. 모기한테 물린 것 같아. 아, 짜증나. Hello 튕겨야지. 유후! 은희? 육의 기동사격은 세 개! 아이 나이 예. 세계 제일은 얼어죽을. 유후! 가줘야겠는데 이거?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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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잣댐. 괜찮아. 이러면 이오공이 나를 못 때려. 그렇지. 아, 이오공이래. 일사공. 이거 시체 끼고 싸워야지. Nice 트랙. 야마 뭐하냐? Nice. 우리 dive. 티오칠이다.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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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트랙 날리자. 아니다, 그냥 죽이자. Dive 좋구요. 이오공 dive 호응을 잘했어. 역시 눈치가 빨라야 돼. 아군이 dive 치면 같이 dive를 가줘야 돼. 그리고 역시 소련 medium. 개쌤?
Charlie three one, take a broad, zero seven, correction, bullseye, zero seven eight.
가자!
Harley with three one.
어어. 님 축하드림. 후! 시급. 야이백 탄 빠졌다. 근데 안 보임.
Charlie three one, take a broad, zero one seven twenty-eight.
트랙!
Charlie three one, magic contact.
수로 저거 빼야 되는데. 아이, 까봐. 잠깐 빠질까?
Two nine seven Harley three one is as minus one with one to follow.
Nice. 아이고, 아이고, 지성, 지성. 화면 먹고. 아하. 잠깐. 일로 가야겠는데? 어, 이백이 탄 받아줬다. 오케이. 바이백 메모리. 그렇지. 저는 medium 라인 갑니다.
Harley three one, confirm clear direct.
일삼오부터. 요금부터 잡을까? 얘가 지금 조금 그러니까 얘부터 가자. Nice. 팀이 잘하는구만. 음, 팀이 잘해, 팀이 잘해. 근데 이거 길이 없네요. 어디야 이거? 아, 길이 안 보여. 아, 길을 모르겠어 이 게임. 안녕. 네가 마무리하겠지. 음. 맵을 잘 모르겠어요. 삑도라제님 별풍선 팬클럽 가입 이천육백팔십구 번째 감사합니다. 어, 오공맘이 initiating을 했지. 롤 용어죠. 이니 몸시에이팅을 해가지고 갑자기 막 들어가가지고 우리도 같이 호응해줬는데 어, 결론은 좋게 됐네요. 음.